응. 재밌는 일도 많기는 했어. 나 약간 그런 거 있었어. 그 어렸을 때 저를 돌봐주던 옆집, 이제 저랑 나이 차이가 한 열두 살 차이 나는 옆집 오빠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맞벌이시라 가지고 저를 돌봐주러 많이 오셨었어요. 그랬는데 그때 내가 밖에서 놀다가 여름에 열사병에 걸린 거야. 근데 그 오빠가 그 <laughs> 어, 그 오빠가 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, 왜냐면 나도 한 초등학교 일, 이 학년? 한 유치원생에서 일 학년 막 이 정도고, 어, 그 오빠도 그 얼마 나이가 안 들어 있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큰 다라이에다가 얼음 막 다 넣고 찬물 막 해가지고 거기다 날 이렇게 누, 뉘어놨대. <laughs> 근데 그 와중에 그 와중에 나 빨개 벗고 덜덜 떨면서 어, 오빠 나 추워 <laughs> 막 이랬대. 그 와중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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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나 추워. 근데 나는 기억이 없거든? 근데 그 오빠가 말해줬어요. 너 그런 적이 있었다 이러면서. 근데 진짜 웃겼던 게 그 오빠가 나를 나랑 내 동생을 돌봐줬다 보니까 이제 거의 아빠라고 불렀었어요.
수냉쿨러 잘못 졌네.
그 오빠한테 아빠 이렇게 부르면서. 그러면은 그 오빠도 우리한테 딸램, 큰 딸램, 작은 딸램 이러면서 다녔단 말이야. 좀, 좀 그만큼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. 바로 옆집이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아빠가 질투를 많이 했어. <laughs> 근데 그게 그때 당시에 정말 그 오빠가 대단했던 게 내가 완전 갓난 애기 때부터 업고 학교를 다녔던 거야. 날 돌볼 사람이 없으니까 어, 업고 학교를 다녔던 거야. 그래서 그 오빠네 친구분들이 다, 다 저를 알아요. 그래가지고 헉, 이렇게 조그맸던 애가 이렇게 컸어? 이러면서 어 <laughs> 진짜 업어 키웠어. 그, 그 오빠가 좀 약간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좀 인기가 많았대요. 그래가지고 나를 데리고 가니까 막 먹을 거를 여, 여자 학생들이 막 가지고 왔대 막.
에게 그렇게 쪼꼬만 애가 아직도 쪼꼬마하네.
그래가지고 오 오호 이러면서 막 오 그냥 무시했어요. 그렇게 자랑하길래. 인생이 나를 울게 한대도 당신이 나를 또 웃게 만드니까 다시.